소리? 콧노래 같은 게 들렸다. 등대 뒤에서인가? 아니, 위에서다. 아니네? 너 누구야? 금발 트윈테일이야? 여자애였다. 너 누구니? 소녀의 외관과 등대와 노을과 노래가 어울려져. 새로운 히로인이죠, 얘가? 표지에 있던. 꼭 외국의 그림책을 보고 있는 것 같은 감각. 이 노래 외국의 민요나 동요 같은 걸까? 잘은 몰라도 왠지 그리운 느낌이 드는 노래다. 도중에 노래가 모호하게 됐다. 기억이 안 나는구나. 그보다 저기 위험하지 않을까? 어이!
むぎゅ。
무규? 그런 데서 뭐하고 있어?
探し物で
약간 천연 스타일이죠? 목소리가 순진무구해 벌써. 뭘 찾고 있는데?
す。自分です。
자신을 찾는 여행 중이었구나 너. 생각지도 못한 걸 찾고 있었다.
それと、追加してもいいですか？
물론이지. 추가?
やりたいことを探しています。
자신을 찾는 여행 중에 하나죠. 나는 뭘 하고 싶나? 나는 누구인가? 나는 태어나서 뭘 했나? 뭐 이런 거. 자신 찾기에 하고 싶은 거 찾기. 그걸 위해 높은 곳에 오른다. 나도 그런 기억이 있다. 분명 그럴 나이일 것이다. 그런데 그런 데 있으면 위험하지 않아?
むぎゅ。
무규? 또 무규다. 입버릇이죠?
危なくないですよ。
미연시 캐릭터들 특징적으로 입버릇 한 개씩 가지고 있죠. 난간 밖에 있다가 떨어지지 않을까?
落ちませんよ。
실제로 저딴 거 하다가는 뺨 맞습니다. 잘못하면. 떨어지면 다치지 않을까?
怪我しませんよ。
잘못 떨어지면 죽을 수도 있을 텐데?
死にませんよ。
<laughs> 뭐야 너. 넌 무적이냐?
無敵です。
어? 대단하네.
恐縮です。
<laughs> 얘 좀 귀여운데? 자신감 넘치는 거에 비해서 겸손하다. 무적이라도 난간 안에 있는 게 좋을걸? 난간 넘으면 안 된다고 써있잖아.
でも、一部柵の中に残ってます。
<laughs>
だから、ルール上はセーフのはずです。
아니지, 틀린 거지. 일부가 남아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애초에 일부가 밖으로 나가면 안 돼. 떨어지지 말라고 있는 난간인데 조금만 들어가봤자 의미가 없잖아.
なるほど。そのための柵だったんですね。だったら柵の外に出るのはルール違反ですね。
그래!
すみませんでした。
오. 그러니까 조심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 거야.
はーい。むぎゅ。
그놈의 무규. 왜 괭이갈매기 울적에라는 게임에 사쿠타로라는 캐릭터가 떠오르죠? 사쿠타로라는 캐릭터를 모르면은 한번 쳐보세요. 꿀밤 마료.
やっぱり無理です。
왜? 응? 무서워서 못 올라가겠어?
いえ、柵を越えようとして足を上げるとです ね、
빤스가 보여?
パンツを見られてしまいます。
보여줘! 팬티 보고 싶다. 나도 남자니까. 그래도 본인이 빤이 아닌데 당당히 볼 정도의 용기는 없다. 저쪽 보고 있을게.
紳士ですね。
아니야! 이건 가짜야! 황공하네요.